일교차가 큰 환절기나 기온이 급격하게 낮아지는 가을, 겨울 요맘때쯤에는 건강관리에 특히 이렇게 관심을 가져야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급격하게 온도 변화가 일어나니까 면역력이 쉽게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이 면역력이라고 하는 거는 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 몸을 방어하는 힘이에요. 그러니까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면 여러 가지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는 쉬운 상태가 됩니다. 그럼 면역력을 망치는 큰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 냉기입니다. 우리 몸이라고 하는 것은 체온 변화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체온이 1도만 내려간다 하더라도 우리 몸은 정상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에너지를 쓸 수밖에 없어요. 원래 우리 몸이라고 하는 것은 뇌의 시상 하부를 통해서 우리 몸의 온도, 체온을 적절하게 조절하는데요. 이렇게 일교차가 큰 환절기에는 체온의 조절 중추가 조절 기능을 잃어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많은 에너지를 쓰게 되니까 면역력이 저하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 손발만 찬 게 아니라 아랫배 한번 만져보세요. 이런 분들 보면 소화력이 떨어져 있고 위장 기능이 안 좋고 저리고 순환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몸에 있는 냉기, 이 찬 기운이 집중되는 부위가 있습니다. 항상 아랫배 부분을 만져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몸이 차게 되면 복통도 있고 소화불량, 장이 안 좋아서 생기는 각종 변비라든지 설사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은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이 냉기가 또 등을 타고 위로 쭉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되죠? 목 부분에 어떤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뒷목이 항상 딱딱하게 굳어있다, 근육이 너무 뭉친다, 뒷골 땡긴다, 피로하다 이런 말 말씀 많이 하시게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두 번째, 이 스트레스, 일명 화병입니다. 스트레스 걸리신 분들 자가진단하는 방법이 있어요. 특히 양쪽 가슴 유두의 정중앙에 전중이라는 경혈을 한번 눌러보세요. 눌렀을 때 굉장히 아프다 하시는 분들, 내가 스트레스가 많지 않을까 의심해 보셔야 되는데, 그 외에도 스트레스 많으신 분들은 밤에 잠자는 게 편하지가 않고 자주 깨납니다. 두통, 소화불량에 많이 호소하시고요. 가슴이 항상 답답하고 두근거림을 호소하시고 만사가 귀찮고 의욕이 없다라면 한 번쯤 내가 스트레스가 아닐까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예일대의 심리학자죠. 이 스트레스가 신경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독감이라든지 감기, 헤르페스 같은 전염병을 일으킨다는 증거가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그런 얘기를 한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뇌하수체하고 부신피질이 스트레스 호르몬을 막 분비시킬 수밖에 없어요. 이런 경우에 우리 몸에 면역체에 큰 영향을 줄 수 있고 방어력을 약화시키기 때문에 여러 가지 대상포진이라든지 이런 질환을 유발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 수면 부족입니다. 미국 수면협회 ASA에서 권장하는 적정 수면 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몇 시간인지 한번 잘 비교해 보세요.
적정 수면 시간이 성인은 7시간에서 9시간, 청소년은 8시간에서 10시간, 그리고 6살 이상의 아동들은 9시간에서 12시간은 자야 된다는 그런 권장 수면 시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계속 수면이 부족하게 되면 우리 인체의 면역 기능을 떨어뜨려서 여러 가지 감염성 질환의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실제 이 독일 어떤 대학에서 연구를 했는데 면역 반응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T세포, 여러분 들어보셨죠? 이 T세포에 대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그 논문을 보면은 이 T세포라는 게 바이러스를 이렇게 파악하고 여기 바이러스에 잘 달라붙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물질이 필요한데 그 중에서 중요한 물질이 하나인 인테그린을 억제하는 수용체, 그거하고 또 우리가 잠잘 때 나오는 여러 가지 호르몬과의 관계를 파악을 했거든요. 결론을 보니까 충분히 수면을 우리가 취하지 않게 되면 이 T세포의 인테그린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되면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의 이렇게 T세포가 제대로 들러붙기 어려워지면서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이 저하되는 것으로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하면 우리 뇌에서 각성 호르몬이라는 게 나와. 이게 영향을 받기 때문에 면역력이 떨어져서 영향을 미친다는 그런 의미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옛말에 잠이 보약이다라는 말도 있잖아요. 우리 인생의 한 3분의 2를 잠자면서 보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75년 산다고 볼 때 25년, 그러니까 3분의 1이니까 25년이잖아요. 25년을 자야 하는 꼴이에요. 와, 그렇게 많이 잤어 라고 생각하실 텐데 그 많은 시간을 잠에 할애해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이 낮 동안 받은 스트레스로부터 우리 몸을 힐링하고 회복시키기 위해서, 휴식시키기 위해서 잠을 자야 됩니다. 우리 몸이라고 하는 거는 1초에 10만 번 이상의 생화학 반응을 끊임없이 일으키고 있습니다. 하루 안팎으로 받는 여러 가지 손상 스트레스는 정말 어마어마하다고 볼 수 있어요. 우리가 휴식하고 잘 이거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잠을 잔다, 여러분 꼭 생각하셔야 되고, 잠자는 시간을 절대 아깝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우리 신체의 어떤 회복 복구 능력이 활성화가 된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 왜 병원 가면 ABR이라고 하는 잠 처방을 합니다. Absolute Bed Rest라고 해가지고 병원에서 환자한테 내리는 처방 중에 굉장히 중요한 치료입니다. 그러니까 수면을 통해서 우리 인체 스스로 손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자게 한다는 거죠. 우리가 잠자는 동안에는 성장 호르몬 나온다고 얘기 들으셨을 거예요. 이게 어머, 키만 크게 하는 호르몬이 아니라 노화를 억제하는 그런 호르몬의 어떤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성장 호르몬이거든요. 뿐만 아니라 사이토카인이라고 하는 우리 몸에서 암세포를 없애는 물질들이 잠을 자는 동안에 이게 나오게 되거든요. 근데 잠을 안 자게 되고 설치게 되고 잘 못 자게 되면 암 발생이 높을 수밖에 없고 치매 위험까지 생길 수 있다는 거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왜? 어머, 잠하고 치매하고도 관련된단 말이야.
그 과학적인 근거가 바로 우리가 잠자는 동안 우리 뇌에서는 그 일종의 노폐물을 청소하는 glymph 시스템이라고 하는 시스템이 작동하게 돼 있어요. 뇌의 청소 기능입니다. 우리가 잠자는 동안 이게 glymph 시스템이 10배 이상 활성화가 되는데 잠을 잘 못 자게 되면 이 뇌의 청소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서 치매를 유발한다는 그런 뉴스 보도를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잠자는 시간은 아까운 시간이 아니라 암세포를 청소하는 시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낮에 우리가 활동하면서 생긴 여러 가지 암세포는 우리가 밤에 잠을 잘 잘 때 비로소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그걸 열심히 빗자루질해서 청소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햇볕 안 보시는 분들 많습니다. 해를 싫어하시는 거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에요. 햇볕은 공짜 보약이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통계에 보면 우리나라 국민의 10명 중에 9명 이상이 햇빛 부족 상태라는 발표가 된 바가 있어요. 우리 몸속에 있는 면역세포를 활성화해서 몸의 전반적인 면역력을 높여주고 우울증도 없애고 꿀잠 자게 하고 또 뼈 형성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 D를 합성하는 게 바로 햇볕입니다. 공짜 보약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의식적으로 햇볕을 많이 쬐야 되는데 아침에 조깅한다 하더라도 온몸을 눈만 빼놓고 칭칭칭칭 감고 다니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꼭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면역력을 망치는 4가지 이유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냉기, 스트레스, 수면 부족, 그리고 햇빛 안 보는 거. 요 4가지가 면역력을 망치는 주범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제가 다음에는 면역력을 그럼 올릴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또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올 가을 겨울엔 면역력 높여서 건강하게 감기 한번 안 걸리는 채널H 구독자 여러분 되시기 바랄게요.